자, 맛있는 녀석들 한 2년 정도 쉬었거든요. 다시 하는 건데, 아, 설렙니다. <laughs> 더 맛있게, 먹음직스럽게 또, 예, 먹어야죠. 갑니다, 이제. 출발! 더 맛있는 녀석들. 아니, 첫 해고 뭐 해먹는다 그래가지고 다 사왔어. 야, 이것저것 다 사왔어.
와, 저렇게까지 준비를.
거짓말이야. 저 형 나가면 땀 질질. 아, 클래스가 다르네. 야, 형.
와, 저게 뭐야?
차 하나 채웠네.
와, 대박이다 이거.
오케이.
확실히.
<laughs> 저 온다, 저 온다.
안녕하십니까?
몇 시야?
예?
뭐하다 이게 와?
아, 지금 계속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어디서?
저 울타리 밖에서 아, 여러분들 가가호호 떠드는 거 좀 지켜보고.
섹션 리포터가 왔습니다. 섹션 리포터가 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섹션TV 연예가 중계 황재성입니다.
오케이.
이번에 새로운 멤버가 또 합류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누굽니까, 그게?
하나 둘 셋 하면 나와주세요.
네.
자, 아 너무 설레네요.
네.
하나 둘 셋 나와주세요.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잘해보자고, 후배들.
잘해봅시다.
그래.
아, 좋습니다.
됐다.
화이팅!
자, 먹자, 이제.
오케이.
오늘 더 맛있는 녀석들 동원결의 특집으로 준비했고요.
너무 설렌다 이거.
잔인하고 폭력적인 맛. 너무 맛있어.
입을 깨무는데 입이 잘 안 들어가 진짜로 뚱땅해요.
근데? 오, 야, 오, 좋아.
몰라. 이거 생각보다 많은데 이게 왜 이렇게 무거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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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씨.
구울까, 이제?
와,
컴온! 목살부터 굽자.
진짜 기대된다 근데.
겉에는 튀기듯이 바삭바삭하게.
아, 미쳐버릴 것 같다 진짜. 와. 네. 형님 이거 마이야르가 제대로 됐네요. 육즙이 그냥 하나 배웠습니다 또.
그렇지. 마이야르 전문 용어. 밑간만. 밑간만.
이야. 아, 저 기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형 어지러운데?
최대한의 맛있는 식사를 위해서 참자고. 볶아 볶아.
좋아, 좋아. 조심.
내가 형 맨날 버섯 구울 때 이거 굵은 소금 한 알씩 떨어뜨려 넣거든요. 짭짤하게 너무 맛있어요.
확 올라올 것 같다, 감칠맛이.
예, 예, 진짜 맛있어요.
이거 하나네.
진짜 너무 맛있겠다.
아, 분위기 예술이다.
자, 더 맛있는 녀석들 첫 식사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파이팅!
아, 화이팅!
맛있게 먹읍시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자 먹자. 아, 드십시다 한 점씩.
지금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지.
너무 맛있다.
지금 이 타이밍은.
오.
와.
아, 형.
다 넣어버려.
아, 일단 고기가 너무 좋네.
고기가 좋다.
아, 진짜 맛있다. 아, 형 진짜 최고예요.
야.
야, 목살이 좀 목살 이렇게 두툼하게 구워야 돼.
맞아, 모든 고기가 조금 두툼해야 돼, 스테이크처럼. <laughs>
아, 진짜 맛있다. 근데 이게 목살이 이거는 살이 그렇게 뻑뻑하지도 않아요, 지금.
좀 찍어놔가지고.
아니, 껍질이 오겹살 겉에 붙어 있어가지고 너무 바삭한데?
아, 맛있어?
아, 형 진짜 너무 잘 구웠는데요?
야, 맛있다.
이건 뭐, 아이고, thank you.
나 하나 가져왔어, 하나 가져왔어.
아유, 감사합니다.
재성이가 또 소금을 큰 거 하나씩 넣어줘서.
네.
오우.
왜 되지? 짭조름하지 않아요?
야, 혼자 소금 그냥 왕소금도 아니고 저 알갱이 하나 넣거든? 짭조름한데 버섯 향을 완전히 끄집어낸 거. 완전 이렇게 속을 이렇게 해서 확 끌어올렸네.
오. 확실히 미식가라 느낌이 지금 또 다르네요, 지금.
그렇습니까?
오. 싸서 먹으면 기가 막히겠다.
구운 거야.
돌돌돌 그냥.
와.
아, 진짜.
아, 거스를 수 없는 조합이지. 구운 김치에 삼겹살은.
전 이게 너무 늦게 나왔다고 봐요.
왜?
조금만 더 해야 돼.
너무 맛있어, 진짜.
형, 들기름을 한번 싹 두른 게 너무 좋은데?
나 한번 돌려줘.
향이?
아, 그럼 그치.
향이 너무 좋다.
와.
조금 시큼하고 이런 거에 들기름 이렇게 넣고 하면 내 생각엔 그 연결고리가 된다고 보거든.
아, 구웠는데 단 느낌의 들기름 향이 좀 나가지고 이 고기랑 너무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담백한 고소한 맛이 확 들어오니까 조화가 너무 좋은 것 같아, 김치랑.
큰 거 하나 배웠어.
사실은 뭐 새로운 맛은 없어. 맞잖아. 이게 무슨 새로운 맛이 어딨어. 근데 이 분위기와 이 가마솥에 어?
그럼. 그럼.
솥에 구워가지고 이게 분위기 맛이지 뭐 사실.
이 맛에 먹는 거지 뭐.
분위기가 다 했다. 여기서 이거. 아, 너무 맛있다.
와, 너무, 너무 맛있겠다.
사실 이 김치는 형 막 장난하고 싶은 거 막 생기겠다 형은. 다져가지고 그냥 국수도 하나 딱 말고 싶고, 어?
아, 맛있겠다.
이런 것도 막 간장 무침을 해가지고 또 국수 이것도 되거든, 다 되거든 이런 거 명이 이런 것도.
계속 국수 얘기하는 거는 이제 국수 되게 먹고 싶은 거거든 이게.
맛있다. 진짜로, 진짜로 먹고 싶은 거야?
아니 원래 이런 거 먹으면은 너 나중에 또 국수 같은 거 있잖아. 국수 같은 거 시원하게 쫙 땡기고 이런 거 생각나지.
이거 근데 느낌이 국수인데 진짜? 그치, 날씨가.
이거 열무국수 형 갈까요?
야, 일단 우리가 급조로 국수를 먹자 그랬잖아. 네. 일단 우리 저기 국수를 할 양념장을. 우리 열무로 갈까?
열무 형.
배추로 갈까?
열무입니다. 열무 좋아요.
열무.
열무죠.
요건 고명으로 올리고 요거는 기호에 맞게 이제 이걸로 간을 해서 먹는 거야.
네.
아, 고소한 냄새. 어? 이거는 먹을 운명이야. 이 김치가 맛이 없었으면 정해지지 않은 거잖아.
그렇지.
이건 즉석으로.
오늘 뭐 김치 클래스.
아, 이제.
소면 들어가면. 오.
팔팔 끓는다.
그 몇 인분이지 다 해서?
요 2인분.
요 2인분. 어.
손 손대중으로.
나 이제 알지.
헐.
이게.
그럼 이거를 많이 먹을까 그냥?
저도 그게 나은 것 같아요. 국수를 넣고.
<laughs> 아니.
아, 찬물.
있어 여기.
그렇지, 형. 얼음물.
어, 뜨거. 와, 차가우시봉. 와, 와.
차가우시봉. 차가우시봉.
아, 그 저희가 김깨루 있어, 김깨루.
김깨루.
아, 김깨루, 김깨루.
야, 한개상 오케이, 오케이.
내가 가지고.
네.
고맙습니다.
됐어요, 드십시다.
시작!
잘 먹겠습니다.
아, 좋다.
우와! 우와, 진짜 맛있어, 씨. 와, 예술이야.
아, 이거 넣으면 돼.
대박.
이거 간 맞춰.
아, 형.
야, 이거 판다, 파는 거야, 이거.
아까 먹었던 기름이 그냥 이거 하나로 싹 내려가는 것 같아요. 와, 너무 시원하다.
와, 아우 개운해.
술을 안 먹었지만 <laughs> 해장되는 느낌.
와.
이거 국물이 엄청 달큰하네.
와.
아, 좋다.
와, 예술이다.
아, 좋다.
아, 형 괜찮은데요?
야, 네가 그 얘가 아까 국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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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이게 안 먹으면 안 되겠더라고.
와, 개운하다.
아, 형은 이거 셰프인데, 셰프?
맛있지, 맛있지.
와.
와. 와, 진짜 형 이거는 팔아야 된다 이거.
맛있지, 맛있다.
안동국시처럼 준영국시로 어? 아우 개운해. 와. 아우 개운해. 와.
아니 이 열무가 완전 진짜 미쳤네.
어머니가 디테일하신가. 김치도 묵은지가 있고 익힌 김치, 김장김치 두 개 주시고 신김치로 가는 길목에 있는 얘가 있었기에 오늘 이게 난 있었다고 봐.
신현수구나.
얘를 씹을 때마다 얘가 갖고 있는 그 딱 그게 나오잖아. 아이덴티티가 나오잖아. 확 씹을 때 식초의 신맛이 아니라 익어서 나오는 진짜 묵은 김치의 신맛이 새콤함이 아니라 시큼함이 베이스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깔끔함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
그렇지. 맞아.
나 예술인 것 같아, 이 김치.
보기 좋다.
진짜 맛있다.
맛있다. 그 옛날에 선생님들 이 공으로 머리 한 수 이거 있잖아, 우리 체육 시간에.
와. 이거 뭐야? 아, 면도 이렇게 이 햇살에 너무 잘 맞게 잘 삶았어.
너무 좋지 않냐? 고기 쫙 고기 구워 먹을 때랑 지금이랑 또 여러분들 표정이 다르네. 아, 다 삶을 걸.